사월 이십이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또 새로운 주가 시작됩니다. 음, 어쨌든 새로, 새롭게 시작한다는 것은 좋은 거죠, 그죠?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일지는 병진일입니다. 그죠? 병진, 그러니까 바깥으로는 밝아지고 표현되고 드러나고 하는, 지지로는 움직이고 변화하고 행동하는 그런 기운이죠. 그리고 또 때로는 그 밝음 속에서 아픔이 갇혀져 있는, 감추어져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이 병진일입니다. 쥐띠, 쥐띠는 어, 조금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이런 날은 그 위험을 미리미리 준비하고 대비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안전사고에 대한 부분들도 그렇고 또 어, 일반적인 어떤 업무적인 부분에서도 자기가 미리 챙기지 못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미리 한번 점검해 보시면 그런 부분에 큰 위험 없이 넘어가겠죠. 그죠? 몸이 안 좋을 수 있는 징조가 왔을 때도 미리 건강진단을 하고 그 찾아낸다면 오히려 그게 좋은 기회가 될 겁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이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소띠, 소띠는 어, 자기가 한 주 계획이 됐든지 어쨌든 올해 또 다른 계획을 세우든지 뭔가 새롭게 준비하고 계획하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날 자기가 생각하고 있었던 거, 근데 계획을 못 잡고 또 시행을 못했던 것이 있다면 한 번쯤 새롭게 시작하는 어떤 그 차원에서 준비하고 계획을 잡아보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미 계획했던 것들이 있다면 그것은 또 마무리되거나 완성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준비하는 기운과 마무리하는 기운이 같이 들어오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돈의 흐름은 지출이 좀 많은 날입니다. 애정관계는 괜찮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범띠, 범띠도 상황에 따라서 자기가 어, 융통성 있게 잘 응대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든지 발생해도 자기가 상황에 따라서 잘 처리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으니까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 차근차근하게 순서대로 자기가 일을 처리한다면 큰 문제 없어 보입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좀 스트레스는 좀 있는 날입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토끼띠, 토끼띠는 좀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풍성해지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경제적인 부분도 그렇고 또 심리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내실을 기해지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멘탈이 좀 강해지는 그런 기운도 있고 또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돈의 흐름은 지출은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용띠, 용띠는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잘못하면 손실을 볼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어떤 일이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 자기 주변의 어떤 상황을 조금 더 면밀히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일이 각자 처지에 따라서 상황이 다 다르겠죠. 그죠? 근데 자기가 해야 될 것, 자기가 미리 알아봐야 될 것, 자기가 챙겨, 챙겨봐야 될 일들이 뭔지는 각자가 놓인 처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렇게 함으로써 자기인데 올 수 있는 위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을 겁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는 어, 괜찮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좀 조심해야 되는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뱀띠, 뱀띠는 대체로 편안하고 안정되고 뭐 태평하다 이런 어떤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주변 사람들하고 관계도 원만하고 또 자기가 하고 있는 일도 뭐 특별히 팍 튀어서 잘 된다 이건 아니어도 큰 문제 없이 어, 통상적인 어떤 그 범위 내에서 안정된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뭐 이런 날 뭐 좋은 좋은 기운이 있으니까 그, 그 기운 자체를 좀 즐기는 것도 괜찮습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특별히 문제될 건 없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말띠, 말띠는 좀 경쟁하고 시비하고 뭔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좀 다툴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뭔가 어떤 일이 발생하면 다투고 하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그죠? 근데 방해하는 사람들도 있고 하니까 너무 심리적으로 이렇게 불안하게 짜증내거나 이것보다도 그, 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구나, 상대는 그렇게 바라볼 수 있겠구나 하는 어떤 그런 마음의 여유를 좀 가질 게, 가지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하고 어떤 것들을 결정할 때 급하게 서둘러서 결정하지 말고 차후, 차후에 결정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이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좀 조심해야 되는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양띠, 양띠도 어떤 상황에 자기가 적극적으로 풀고 해소하기보다는 조금 회피하는 것이 오히려 더 좋은 방법처럼 보여지는 날입니다. 적극적으로 풀라다 보면 오히려 더 꼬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 심리적으로나 이런 부분에서 불안해 보이는 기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들인지 간에 좀 현상 유지하고 버티고 참는 것이 좋고 어떤 결정은 차후를 기약하는 것이 더 좋아 보입니다.
돈은 지출이 좀 많은 날입니다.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이고 불리해 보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심리적으로 좀 불안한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자기가 주도적으로 어떤 부분을 해결하고 적극적으로 해소해 나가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기한테 주어져 있는 어떤 상황이나 여건들이 아주 좋거나 그렇진 않다 하더라도 그 어려움을 충분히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기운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리더로서 적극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충분히 방법도 나오고 그렇게 했을 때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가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닭띠, 닭띠는 어, 뭐 일정 부분의 경제적인 부분도 소소하게 쌓일 수 있고 또 자기가 소확행의 어떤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부분을 바라볼 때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들, 자기가 처해 있는 처지들이 어, 바라보기에 따라서 자기도 참 많은 것을 갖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겠죠. 그렇게 받아들이면 자기가 또 부정적으로 볼 때보다 완전히 다른 어떤 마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하루를 산다면 행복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교통사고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개띠, 개띠는 아, 뭐 어쨌든 전체적인 부분에서 이 사람이든 저 사람이든 다 포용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생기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한쪽으로 기울지 않고 자기도 어, 아량과 그 아량을 베풀어서 사람들하고 관계가 대체로 원만하게 순탄하게 흘러갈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업무적인 부분도 그렇고 인간관계도 그렇고 대체로 자기가 받아들여서 해결해주는 중재자 역할도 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돼지띠, 돼지띠는 상황에 따라서 자기가 개선하고 바꿀 것이 있다면 개선하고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옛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에 대해서 도전해보는 것도 필요해 보이는 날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또 자기가 발전하고 성장하는 어떤 계기가 되겠죠. 근데 뭐 정신적인 거 이런 부분도 또 그런 부분이 개선하다 보면 자기도 어, 충분히 그것을 극복할 만한 멘탈이 생길 것 같습니다. 과감하게 결단성 있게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돈의 출입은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이 있으면 하는 것이 좋습니다.